영동이네요. 야, 그래도 아우님은 그래도 열정이 있잖아. 아니야? 어? 머리가 나빠? 왜? 응. 아, 봐봐. 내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, 에, 그, 장을 만들려고 그래. 시장 같은 걸 만들라고. 이게 뭐냐면, 아, 예를 들어서 내가 항상 내가 밥을 산다고 했잖아. 누굴 만나도. 근데 밥 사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있나? 아, 야, 밥 한 끼 먹게. 내가 밥 살 테니까 나와. 고기 살게 나와. 라고 했을 때 싫어하는 사람 있나? 대부분이 싫어하진 않을걸? 아, 여기 맛있는 집 있는데 밥 살 테니까 와. 밥 먹자. 이랬을 때 거부를 안 해. 대부분이. 그렇잖아. 그 내가 호, 호의가 어, 호의적일 때 얘기를 하는 거지. 이러 이러 이러. 그 내가 내가 저기 어, 다니면서 제주흑돼지 어? 이렇게 뭐야 어? 막 쓰세요. 나 그런 얘기 들어봤어? 나 달라고 해도 안 주는데? 아, 한 번도 못 들어봤지 않아? 어느 식당에 가든? 그냥 페이스북 이런 데다가 전화번호 올려놔, 뭐 구매문 이렇게 올려놓긴 해도 내가 다니면서 단 한 번도 명함을 주거나 어, 제주흑돼지 쓰세요, 뭐 제주 말고기 좀 써주세요, 절대 안 해. 절대. 나 해본 적이 없어. 대전에서 내가 제주흑돼지 좀 써보세요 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. 아니, 문전 먼저 전화 와서 어? 할 때는 그럼 써보세요, 아니면 쓰지 마세요, 이렇게 얘기한 적은 있지만 내가 먼저 가서 영업한 적은 없다는 거야. 그러면 나한테 그런 얘기 할 거 아니야. 그럼 옛날에는 어떻게 영업했어요? 아, 그때는 그냥 명함을 준 게 아니고 요거 제주 흑돼지라고 한번 구워서 드셔보세요라고 어?
약 육백 미터 앞 대덕대교 네거리에서 유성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그냥 주고 갔어. 명함도 안 주고 갔어. 어느 때, 아, 명함 주고 간 데도 있고 안 주고 간 데도 있고. 그러면 다음번에 갔을 때 주방에서 튀어나오더라. 어? 총같이 튀어나오더라. 어, 그거, 그거 뭐냐고. 그 고기 좀 갖고 오라고. 어? 우리 그것 좀 팔아볼게요. 아니야?
약 삼백 미터 앞 대덕대교 네거리에서 유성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약 팔았지 내가. 저 표현 이상한데. 어? 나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니야? 아니, 비교해보라고. 기존에 쓰던 거랑 기존에 팔던 삼겹살하고 한번 육지 거랑 비교해보라고. 수입산이랑 비교해보라고. 한 덩어리씩 갖다 주는 거지.
인역 오백 미터 앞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난 인역은 역덜에 갑서게.
아니야? 아우님?
이기 차 세우면 안 되는디우다.
그거 몇만 원씩 갖다 주는 거 사람들이 말할 때 나 뭐 미친놈이라고 했어. 어떻게 몇만 원씩 한 덩어리씩 갖다 주냐고.
인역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
약 삼백 미터 앞 버스 전용차로 단속
그러면 나는 있잖아.
구간이오다.
카메라가 있습니다.
그냥 한 박스 쓰잖아. 그럼 나 뽑, 그냥 한 번 들어갈 때 뽕 뽑은 거야. <laughs> 그냥, 그냥 또이또이 되는 거야. 한 번 딱 처음에 들어가면 기존에 샘플로 들어갔던 몇만 원 그냥 회수야. 어, 사람들 다 이 얘기하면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. 왜 그걸 왜 갖다 주냐. 몇만 원짜리를 몇만 원 막, 어? 어느 때는 오만 원, 십만 원 되는데 그걸 왜 갖다 주냐, 나보고.
헛솔식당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오다.
아니야? 근데 한 번만 거래처로 연결되면 딱 첫 번째에 다 뽑아버린다니까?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맞지? 한 박스 딱, 아니 내가 뭐 한 덩어리 들고 가? 뭐 봉다리다가 한 박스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 들어가잖아. 한 박스는 무조건 남지. 또이또이지. 그냥 한 번 들어가면. 아닌가? 아우님 딱 봤을 때 맞잖아? 사람한테 맛을 보여주며. 응, 응, 응. 그럼. 아, 대연영양사니까.